안돼! 밝기가 왜 이래? 나이스. 돌려 돌려. 사이드다. 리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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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턴. 야, 뭐하냐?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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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아, 힘들다. 재훈이 압박, 재훈이 압박. 나이스! 돌려 돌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요.
아, 좋다. 없어 아니야?
나이스 수비.
아, 수비군.
좆되는데? 위험한데?
가운데 열렸다.
좆되는데?
설마.
어우, 다행이다. <laughs> 좆될 뻔했다. 유효 슈팅 아니었어, 다행이네.
리그 나가면 이런 거 다 웃기겠다.
근데 리그 나갔으면 저는 진짜 담궜어요. 방금. 저는 담갔어.
리그 왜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되겠더라.
전 담궜어. 난 이 시간대면 그냥 카드 받고 나가. 담고. 심지어 1점 차네. 야, 야, 상대가 속았네.
와, 잘 붙였다.
저기 씨발 운 좋았네, 씨발. 좆될 뻔했네. 어?
마무리까지.
아,
와.
누구냐? 누구야? 슈팅 안 하는 거? 아, 이건 진짜 아쉬운데? 야, 터치 봐라, 윤재. 제이턴. 야, 씨.
어? 아, 준이 수비군! 수비군! 아, 말하자마자. 아, 좆됐다. 말하자마자.
파울 아니야?
존나 민망하네.
방금 파울 아니야, 파울? <laughs> 파울이네.
잠깐만.
매치총 맞았네. 자기 자신한테 파울을 했어.
아, 지금 왼쪽이 들어가면 개찌
<laughs> 뭐라고?
아, 지금 왼쪽.
<laughs>
아, 지금 개찌 있습니다.
너 교체냐?
예, 그치.
아, 좀 빨리 할까? 형도 교체인데.
아, 괜찮아.
아, 20분 경기인 줄 알았다 하고 10분 만에 교체할까?
여기다가 가운데. 잘 봤다.
야, 신기한 수비.
잘 집어넣었으면은.
신기한 수비. 인정.
아, 저 남는 사람 안 보이네.
약간 보고 차는 게 아니라 그냥 올린다는 느낌으로 차니까 잘하는 거야. 아, 효슬이 형이 여기 있었으면 진짜 다 제꼈을 텐데.
야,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아, 진짜.
아, 이 팀 착하더라. 열어주는데.
해. 뭐야? 야, 헤딩 다 따네. 저 사람한테 다 따네.
뭔가 운지차 같은데?
지금 누구 털고 있나?
아, 영호 헤딩 연습 해야 돼, 영호.
Unknown 화이팅! Unknown 화이팅!
아, 영호 헤딩 왜 저렇게 못하는 거야? 아, 정면 보고 안 해.
Unknown 화이팅! Unknown 화이팅!
Mid mid mid. 리터 리터 리터. 야, 이 씨발. 아, 이거 못 찍었다. 아, 이거 못 찍었다.
씨발.
아, 씨발. 아, 못 찍었다.
아, 멋있었다, 멋있었다.
아, 씨발.
멋있었다, 멋있었다.
지금 같으면 저거.
아, 못 찍었어. 아.
존나 무심하듯이.
아, 지나가는 거 맞은 줄 알았는데.
아, 못 찍었어. 아.
아, 개오버다.
멋있었다.
아니, 무슨 반사신경이냐. 저기 나오냐, 어떻게? 저기서.
해보도 약간 느낌.
몇 분이냐?
44?
43이에요?
응.
영 들어가자. 이거 촬영 좀. 촬영 좀. 43이야?
43 43.
승훈아! 승훈아! 볼 나가면 교체야. 오케이. 달려봐, 달려봐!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씨발, 사자고. 어! 나이스. 뭐야? 아, 뭐? 잘 봤어.
상빈 형이 어디 사세요?
응? 나 본가는 논현동이고 지금 구월동에 살아. 구월동.
저 그것도 말했어요?
응.
같이.
어, 여자친구랑 같이 살고 있어.
이게 왜 삐뚤지?
건. 수미, 수미. 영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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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우.
오케이, 반대 봐, 반대 봐, 반대 봐. 피한다. 오케이.
반대 영호 있다. 영호.
킥. Good.
아이고.
아, 잘 살렸다.
야, 저 사람 벽인데, 씨발. <laughs> 어, 파울. 파울 없다. 아, 두 명 겹쳤다. 반대, 반대 본다. 와, 개, 이거. 아니야, 아니야, 왜 봐? 오우. 오, 개때릴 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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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이고, 나이스 영웅이. 영호야, 너가 뛰어라. 너가 하는 게 맞다.
우와.
아니, 저 사람이 거치게 해요.
그래?
저 빨간색 우리 팀이 거치게 해요.
우리 팀? 우리 팀?
예.
누구지?
모르겠어요. 용병분인데 다칠 수밖에 없게 플레이를 해요.
아,
발 넣고 계속 이렇게.
안경 가서 안 보여서.
도수 몇 도신데요?
나 3, 0.3, 0.4.
어, 그러면 축구할 때 좀 지장 있을 텐데.
아니, 막 공 찰 때 막 불편하진 않은데.
형, 그 달라요. 형, 그 시야 잘 보이면 형 그게 달라져요.
음, 음.
공 잡았을 때 시야가 달라져요.
어. 렌즈라도 껴야 되나? 렌즈 한 번도 안 껴봤는데.
한번 껴봐요. 혹시 맞는지 안 맞는지는 한번 체크해봤는데 저도 그러다가 라식하니까 시야가 달라졌어요.
음. 어. 아, 라식 한 거야?
네, 맞아요.
어. 반대 열렸다.
그렇지.
아.
요즘 애들은 근성이 없어.
오, 오, 오.
오, 야, 야, 야. 저분이 약간 미축구할 뻔.
와, 저거 피지컬 너무. 와, 키 봐라.
아니, 발목 힘이 좋대 일단. 난 저게 무서워. 발목 다쳐가지고 발목 힘 많이 약해잖아. 너 요즘 그거 하니까 좋더라.
뭐?
힘들어.
이거?
어, 발목 힘이랑 그거 하고 있는데
어. 그치.
개인 운동이 필수인 것 같아.
재활도 필수야.
뭐 조깅도 뛰어야 되고.
아, 이거 씨발 다음 주까지 아프고 싶은데.
나이스.
살짝 길게 돌렸다. 어, 살았어.
잘 차네. 오, 오, 안 돼. 오.
와, 동규 좋다.
그 때려. 이거 때려야 돼. 이거 때려야 돼.
여기도 그거 할 건가 본데? TSF?
왜?
저거 구급차 들어올 수 있게 저거 뚫어놓고
아, 여기?
공사해놓고 이제
아, 여기 구장에서?
구장을 아마 할 건가 봐. 어, 이 사람 발목힘 좋대. 어떻게 저런 스윙을, 엥? 어,
21년
21년.
어. 조금 좋고, 조금 좋고. 찢었음. 어? 보여주나? 오!
왔다.
오!
그렇지!
아, 박동규 또 저러면 한동안 또 공격수만 하는데. 상대 수비가 너무 풀어진다.
자, 얼마 남았어? 엄동 화이팅!
박동규 나이스! 야, 좆됐다, 이거 씨발. 이게 더 좆됐다, 이제. 오, 좆됐다. 사이드 벌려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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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야 해봐, 야 해봐, 야 해봐.
어? 어? 이 밖에서 오, 오 이지랄하면 드리블 하기 싫은데 해야 돼. 계열받아 그게. 나이스. 씨발. 아, 저거 뭐 아까처럼 똑같이 해. 존나 무심해.
아, 나이스 키. 어, 한 번 더? 어시 하나 더?
아,
저 사람 헤딩 잘하잖아.
여기서 싸우면 바로 쓸 거야.
저 사람 헤딩 잘하잖아.
제가
어, 잘한다. 코너킥에 다 떠.
그니까 혼자 다
해야 돼. 혼자 해야 돼. 이건 혼자 해야 돼.
아. 오, 나이스. 아니, 안에 한 명도 없네.
47번 볼 많이 잡네.
오, 오? 아, 저 사람 움직임 좋아.
55분!
원래 내가 없으면
어? 어?
아, 안에 하나도 없냐, 어떻게 선수팀.
이겠지?
썩 나가겠다.
어이, 어이.
땅.
됐다.
아, 나이스 킥.
준서 뛰어!
아, 까비.
애매하다.
아, 한 주 더 쉬어야 되나?
오, 제대로 있다. 그냥 제대로 있다. 와, 진짜 지원아.
동규, 동규, 동규!
그렇지.
아, 잘. 아.
아,
어, 브라더. 어. 어? 아, 그럼.
오우.
아. 어, 죽은 척하고 있었지. 어. <laughs> 뭐야, 술 먹어 시끌시끌하네. 어. 어? 또? 야, 축하한다. 위로 밑으로.
존나 군인민 진짜 똥전용인데?
밑으로? 와, 이 개새끼네?
존나 너무 멋있어. 약간 크리스피처럼.
크리스피는
야, 승현아, 내가 좀만 이따 다시 전화할게. 어, 금방 전화할게.
그렇지.
어.
크리스피는 참
근데 진짜 키 큰데 저렇게 꽉 차 있으면 멋있어.
음.
오케이. 이거 10시 되면 불 꺼지지 않나?
슬슬 잘라야 될 것 같은데? 58분인데?
Referee 58분 58분.
승민이 또 개쫄아 있네. 굉장히.
오, 됐다 이거.
아, 나이스 킥.
바로.
존나 아쉽다 진짜. 끝, 끝, 끝! 끝내, 끝내!
Referee 10마이 10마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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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